방구석 토크예요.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방구석 토크입니다. 방구석 토크입니다. 방구석 토크입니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제가 방구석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방구석이요? 자, 근데 방구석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방구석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방구석 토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구석 토크입니다. 방구석 토크입니다. 방구석 토크입니다. 여러분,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여러분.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방구석 토크 한번 해주시죠.
여러분, 방구석 토크입니다, 여러분.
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토크입니다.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방구석 토크입니다. 자, 방구석 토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방구석 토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방구석 토크입니다.
네,
아, 정말 방구석 토크입니다, 여러분. 너무 급하게 이걸 진짜 준비하는 바람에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네, 방구석 토크. 아, 본격적으로 한번. 아, 이제 마지막 라운드가 나왔고, 다시 할게요.
이런 씨는 처음 봤어요. 아니, 좋게 봐주려고 그랬는데 이 아스날 유니폼 입고 벗는데 보리도 안 해. 아니,
근데 좀 신박하게 영상을 찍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
이게 뭐가 신박입니까? 신박이지.
<laughs>